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복강스 친구인데요. 요즘 복강스가 너무 영어를 잘하는 척을 하고 뭐 영어 자기 엄청 잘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제가 외국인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얼마나 복강스가 영어를 잘하는지, 회화를 어느 정도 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Hi.
네, 지금 복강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기다린 지는 오 분 정도 됐거든요. 근데 다 왔다고는 하니까 아, 왔, 왔네요, 왔어요.
뭐야, 카메라는? 왜?
아, 저기 미국에서 내 친구 왔는데 그 친구의 친구야. 근데 얘가 이제 아, 썸녀가 아니라 내 친구가 미국에 살았었어.
아, 서, 썸녀? 어, 어,
근데 얘가 같이 있던 애인데 이제 뭐 한국에 궁금한 것도 있고 어디가 재밌는지 뭐 내가 영어가 안 되니까 말을 해줄 수가 없잖아.
어.
그러니까 이제 형이 영어 영어를 그렇게 잘한다고 하니까
그치, 형은, 형, 형은 I'm from U S A.
어, 그러니까 형이 뭐 얘한테 뭐 한국 문화라든지 재밌는 거 뭐 뭘 해야 되는지 그런 거 좀 설명 좀 해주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Nice to meet you. I'm, uh, I'm Korea is comedian.
Hi.
YouTube streaming, okay?
Oh,
어, I YouTube uh, 텐만.
uh-huh.
어, 오케이. 음, Korea is uh, this food is go. Let's go.
What was that?
아, Korea is this is uh, Korea Korean is Korean 뭐 빙수, alright? Let's get it.
Uh, I don't understand.
어, 달라 보이는데?
Sorry.
음, 자기는 코리아 음식을 아직까지 먹어본 게 없고 한국에 대한 음식을 어떤 게 나오는지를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 어, 아, S S S Korean 음 지렁이, 지렁이, 오케이, mealworm, 오케이, 바퀴벌레.
그거를 설명해 주라고. 그러니까 뭐가 유명한지.
This Korea is best best food.
No.
Is it?
One more time.
자, Korea is number one food 바퀴벌레. 오케이?
아니, 음식을 설명해 주라니.
어. 아, 미국에서는 음.
바퀴벌레는. 야, 바퀴벌레가 영어야? 다른 영어가.
아, 다른 영어. 아, 왜 그래?
아, 나 모르니까 미안.
아니, 영어 못하는 거 티내지 마. 형이 지금 얘기하잖아.
아, 가만히 있어.
어, 형 얘기하.
잘 좀 얘기해줘.
어, it's, I still think it's really.
Can you say it again?
어, 어떻게 하는데? 여자친구
갑자기?
<laughs> 여자친구 여자친구 있니? 어, no, no, it's great.
He good? Good?
Uh, uh <laughs>
사랑에 빠졌다고. 진짜. 어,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좋아서 웃는 거야, 형이 그냥?
어, 너무 좋대, 지금 미치겠대, 나 때문에. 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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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this is boyfriend?
I don't understand.
남자친구 없어. 오케이, 오케이. Do you know Korean is is balancing, balancing, drinking, what is Korea? 어, is Navi? 오케이? 오케이?
I don't understand. One more time.
아, 하, 이래도 되나? 한국에 오는 이유가 뭐냐고 물어봤는데 나를 만나기 위해서 왔다고.
아, 무슨 소리야, 얘는 형을 모르는데.
너 is this Facebook, is this time Korea? This is Facebook, C C?
Uh, can you say something else?
너 페이스북에서 내 사진을 봤대.
아,
그래서 여기까지 왔대.
그래. 아,
Do you know marry me?
Sorry? Um, it's a little forward.
자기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왔대.
아 그냥 여기 온 이유가 형이 좋아서 만나고 싶어서 온 거라고?
형 지금 너무 당황스럽다. 어떻게 해야 되냐?
Oh, what's going on? Who is he?
He said he was like a YouTuber, so he was gonna translate, but then I don't understand anything he's saying except he did say marry me, so it was kind of like
근데
아니?
weird. Yeah, I
한국 사람이야?
네.
누구
남자친구인데?
남자친구라고?
어. 그래서.
아 근데 근데 지금 왜요? 예?
아, 이게 상황이 오해할 수 있는데 이건 우리 형인데 이제 통역해 주려고 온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얘한테 결혼한다 그래?
아니, 그런 말 하는 게 그런 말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저. 근데 얘가 저한테 결혼하자는 거예요.
You told him you wanted to marry him?
no, I said yes.
So he's lying. Fuck you. What are you trying to do?
어, 왜, 왜 그래? 왜 지랄이야?
Oh, what are you trying to do?
씨.
Why are you talking to her?
하지 마.
야, 이 개새끼야, 너 뭐야? 뭐야?